느헤미야기 10장 맹약을 맺고 서명하다. 이 모든 것 때문에 우리는 맹약을 맺고 그것을 기록하였다. 밀봉한 그 문서에는 우리의 수령들과 레위인들과 사제들이 서명하였다. 밀봉한 그 문서에 서명한 이는 하칼랴의 아들 느헤미야 총독, 치르키야, 스라야, 아자르야, 이르므야, 파스후르, 아마르야, 말키야, 하투스, 스반야, 말룩, 하림, 므레못, 오바드야, 다니엘, 긴트논, 바룩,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아하지야, 빌가이, 스마야인데 이들은 사제들이다. 레위인으로는 아잔야의 아들 예수와 하나닷의 자손 빈누이, 카르미엘, 그리고 그들의 동료 스반야, 호디야, 클리타, 플라야, 하난, 미카, 르홉, 하사브야, 자쿠르, 세레브야, 스반야, 호디야, 바니, 브니누이다. 백성의 수령으로는 파로스, 피핫 모압, 엘람, 자투, 바니, 분니, 아즈갓, 베다이, 아도니야, 비그와이, 아딘, 아테르, 히즈키야, 앗주르, 호디야, 하숨, 베차이, 하립, 아나돗, 네바이, 막피아스, 므술람, 헤지르, 므세자브엘, 차톡, 야뚜아, 플라티아, 하난, 아나야, 호세아, 하난야, 하숩, 로헤스, 필하, 소백, 르훔, 하사무나, 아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아나이다. 맹약의 규정. 이 밖의 백성 곧 사제, 레위인, 문지기, 성가대, 성전 막일꾼과 하느님의 율법을 따르려고 그 지방 백성들과 갈라선 모든 이와 그들의 아내들과 아들, 딸들, 그리고 알아들을 줄 아는 모든 이가 위력자인 저희 형제들을 지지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하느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어진 하느님의 율법에 따라 걷고 주 우리 하느님의 모든 계명과 그분의 법규들과 규정들을 지키고 실천하며 어기면 저주를 받겠다고 맹세하였다.
우리는 이 지방 백성들에게 우리 딸들을 주지 않고 그들의 딸들을 우리 아내들의 아내로 맞아들이지 않는다. 우리는 이 지방 백성들이 안식일에 상품이나 온갖 곡식을 팔려고 가져오더라도 안식일이나 축일에는 사지 않는다. 우리는 일곱째 해마다 소출과 온갖 종류의 채권을 포기한다. 우리는 또한 이러한 규례를 정하였다. 우리는 우리 하느님의 집 전례를 위하여 해마다 3분의 1 세켈씩 바친다. 이는 두 줄로 차려놓는 빵, 일일 곡식 제물, 일일 번제물, 안식일 제물, 초하룻날 제물, 축일 제물, 거룩한 예물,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 예식을 거행하는 속죄 예물, 그리고 우리 하느님의 집에서 하는 모든 일을 위한 것이다. 사제, 레위인, 백성 구분 없이 우리는 집안별로 제비를 뽑아 해마다 정해진 때에 우리 하느님의 집에 장작을 봉헌할 순서를 결정하였다. 이는 율법에 쓰인 대로 주 우리 하느님의 제단 위에서 사를 장작이다. 그리고 우리는 밭에서 나는 만물과 모든 나무에서 나는 온갖 열매 만물을 해마다 주님의 집에 바치고 율법에 쓰인 대로 우리의 맏아들과 짐승의 맏배, 곧 큰 가죽과 작은 가죽의 맏배를 우리 하느님의 집에서 봉직하는 사제들에게 바치기로 하였다. 우리는 또 반죽과 들어 올려 바치는 예물, 모든 나무 열매, 해포도주와 해기름의 만물을 우리 하느님의 집의 여러 방으로 가져가서 사제들에게 바치고 우리 밭에서 나는 소출 가운데 10분의 1을 레위인들에게 바친다. 우리가 농사를 짓는 성읍마다 돌아다니며 십일조를 거두는 일들이 바로 레위인들이다. 레위인들이 십일조를 거둘 때 아론의 자손 사제 한 사람이 그들과 함께 다닌다. 레위인들은 거두어들인 십일조에서 다시 십일조를 떼어 우리 하느님의 집으로 창고의 여러 방으로 가지고 올라간다. 그 방들은 이스라엘 자손들과 레위 자손들이 곡식과 해포도주와 핵기름 예물을 가져다 놓는 곳이다. 또 그곳에는 성소의 기물들을 두기도 하고 당번 사제들과 문지기들과 성가대가 머무르기도 한다. 이렇게 우리는 우리 하느님의 집을 그냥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